칠 일간 계속돼 온 비트코인 가격 하락세가 멈췄습니다. 현재 오천만 원대 선에서 횡보 중인데 앞으로 다시 회복 국면에 접어들 것인지를 놓고는 전문가들 의견도 엇갈리고 있습니다. 정호진 기자입니다.
비트코인이 칠 일 만에 아슬아슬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. 현재 비트코인은 국내 업비트 거래소 기준 오천이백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앞서 비트코인의 가격은 칠 일 연속 하락했는데 이는 이천십팔 년 이후 삼 년 만에 가장 오랜 기간 하락세를 이어간 겁니다. 비트코인은 구 일 오전 사천팔백만 원 선까지 하락하며 지난 십일월 기록한 최고가 대비 사십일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. 이 같은 비트코인 하락세의 배경으로는 미국 연준이 공개한 매파 성향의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꼽힙니다. 에프오엠씨 회의록에 따르면 참석자들은 인플레이션 등을 고려할 때 더 빠른 속도로 기준금리를 올리는 것이 정당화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비트코인이 반등에 성공하긴 했지만 전문가들은 상황을 조금 더 지켜봐야 한다며 신중한 입장을 전했습니다.
금리 인상이랑 양적 긴축이라는 두 가지 이제 매크로 환경 자체에서 나온 하락이었기 때문에 바로 지금 반등이 된다라고 좀 얘기하기에는 어, 아직 좀 이른 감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반면 기관 투자자들이 추가로 편입되며 시장이 우상향할 것이라는 목소리도 나옵니다.
여전히 자산이 갖고 있는 매력에 비해서 기관 투자자들이 아직 편입을 많이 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재조정하면서 그 가상자산 관련된 쪽으로는 비중을 늘릴 거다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오를 거다라고 봅니다.
오는 십이 일 미국 경기동향 보고서인 베이지북과 소비자 물가지수 등 굵직한 경제지표의 발표가 예정된 상황. 시장에 대한 전망이 엇갈리는 가운데 투자자들은 연준의 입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 한국경제티비 정호진입니다.